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여러분, 이거 3일은 건조기에서 말리고 3일은 지금 태양초로 말리는 거거든요. 이게 반태양초죠. 여러분, 제가 구입하는 데서 저는 농사를 거래를 오래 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믿는 곳이 있으면 약도 별로 안 쳤죠, 여기는.
네.
네. 저농약도 별로 안 친 거예요, 올해. 그런데 이렇게 좋은 걸로 별도로 또 나누는 거예요. 이렇게 깨끗한 걸로만 별도로 이렇게 또 하거든요. 태양초로, 반태양초. 그래서 요거를 제가 구입하면서 공동구매로 여러분과 함께 지금 이거 공동구매를 하려고 하니까 여러분 이거 한 천근? 천근이라는 거 천근이라 그래서 천근 정도를 제가 지금 가져가고 여러분들이 안 가져가시는 건 제가 다 쓸 겁니다, 이거.
네. 천근, 천근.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도 저한테 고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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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가지고 제가 지금 이거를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한테 주문 받을 거예요. 지금부터 주문 받을 거니까 여러분 전화 주시면 여러분들에게 이거 주문 받을 거예요. 지금 고르고 계시는 거 알죠? 여기도 지금 이렇게 말리고 계시고 있고, 제 쪽에 지금 제가 한번 가볼게요. 지금 말리고 계신데도 지금 건조기에도 지금 들어가 있고 지금 말리고 있는 데를 한번 또 보여드릴게. 이거는 괴산고추예요. 괴산고추 여러분. 괴산고추인데 말리고 있는 데를 또 보여드릴게. 3일은 건조기에서 3일은 요렇게 요렇게 보이시죠? 요렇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말리고 있어요. 깨끗한 곳에서. 여기는 이 집밖에 안 살아요. 그래서 이렇게 저도 여기 고추를 저희가 몇 집 고추를 먹는데 여러분에게 이 고추를 알려드리는 거야. 저만 그러니까 공동구매 하도 고추 고추 하셔서 공동구매. 저는 1년에 고추 버섯찌개를 하기 때문에 고추가 배추도 많이 하고 그렇기 때문에 엄청 많이 구입하거든요. 그런데 제가 옛날에 농사를 직접 졌는데 믿는 곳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제가 거의 반은 제가 관리하면서 농사를 짓는 곳들이 있어요. 그분들 거를 제가 함께 여러분과 함께 지금 그 뭐라 그러지 공동구매를 하려고 하니까 여러분 주문 주시면 됩니다. 자, 가격과 그거는 이 전화번호에다 나갈 겁니다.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